새카만 밤, 도시의 불빛만이 외로이 반짝이는 서울의 한복판. 인공지능 개발회사 넥스트 드림의 유리창 너머로 한 여자의 실루엣이 비쳤다. 강지우. 그녀의 검은 피부와 풍만한 체구는 형광등 불빛 아래 더욱 도드라져 보였다. 모니터의 푸른빛만이 그녀의 얼굴을 희미하게 밝혔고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만이 정적을 갈랐다. 이 정도면 됐겠지? 혼잣말과 함께 깊은 한숨이 터져 나왔다. 그녀의 눈빛에는 천재 개발자의 예리함과 함께 세상의 냉혹함에 지친 그림자가 동시에 서려 있었다. 넥스트드림의 핵심 프로젝트 팀 알파 AI 팀에 스카우트된 첫날은 아직도 생생했다. 기대와 설렘보다는 싸늘한 시선과 수군거림이 그녀를 먼저 맞이했다. 팀장인 박철민은 악수하는 손에 힘을 주며 강지우 씨, 우리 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실력이 대단하시다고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지우의 검은 피부와 육중한 몸매를 훑고 지나가는 것을 숨기지 못했다. 다른 팀원들의 반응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들의 눈빛은 마치 동물원의 희귀동물을 보는 듯한 호기심과 불편함이 뒤섞여 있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날카로운 시선이 있었다. 팀 내 실력자이자 빼어난 외모로 알파 AI 팀의 여신이라 불리는 최수연이었다. 새하얀 피부에 가녀린 몸매, 세련된 스타일의 그녀는 지우와 모든 면에서 대척점에 서 있는 듯했다. 수연은 지우에게 가볍게 목례를 건넸지만 그녀의 입가에 걸린 미소는 어딘지 모르게 차가웠다. 강지우 씨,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우리 팀 분위기가 좀 자유분방해서요. 잘 적응하셔야 할 텐데. 그 말 속에 숨겨진 가시를 지우는 본능적으로 느꼈다. 새로운 프로젝트 회의에서 지우는 밤새 준비한 획기적인 AI 모델 아이디어를 발표했다. 복잡한 알고리즘과 데이터 분석에 대한 그녀의 깊이 있는 통찰력은 몇몇 팀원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하지만 최수연은 곧바로 찬물을 끼얹었다. 지우 씨 아이디어 참신하긴 한데 너무 이상론에 치우친 것 같네요. 현실적으로 구현 가능할지도 의문이고요. 그녀의 지적은 논리적인 듯했지만 묘하게 지우의 능력을 깎아내리는 뉘앙스를 풍겼다. 결국 팀장의 결정은 보수적이었다. 일단 최수연 씨 아이디어 중심으로 가고 강지우 씨는 지원하는 역할로. 지우는 입술을 깨물었다. 또 시작이었다. 어릴 적 검은 피부와 뚱뚱한 몸 때문에 깜뚱이, 코끼리라 불리며 따돌림 당했던 기억이 아스라이 떠올랐다. 운동회 날 달리기 시합에서 넘어져 아이들의 비웃음거리가 되었던 날, 수학 경시대회에서 상을 받았지만 쟤는 머리만 좋지 생긴 건 영이라며 수군대던 어른들의 목소리. 그런 기억들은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지우의 발목을 잡는 트라우마로 남아 있었다. 아니야, 이번에는 다를 거야. 실력으로 보여주면 돼.
그녀는 애써 마음을 다잡았다. 퇴근 후 지우는 작은 자취방으로 돌아와 냉장고에서 초콜릿 케이크 한 조각을 꺼냈다. 달콤한 크림이 입안에서 녹아내릴 때 잠시나마 위로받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곧이어 밀려오는 자괴감. 이러니 살이 찌지. 최수연은 저녁으로 샐러드만 먹는다던데. 그녀는 모니터 앞에 앉아 다시 코딩에 몰두했다. 복잡한 알고리즘만이 그녀에게 공평한 세상인 듯했다. 그때 메신저 알림이 울렸다. 팀 동료 박서준이었다. 지우 씨, 오늘 회의 때 아이디어 정말 좋았어요. 너무 기죽지 마요. 서준은 입사 동기 중 유일하게 지우에게 스스럼없이 다가와 준 사람이었다. 그의 메시지에 지우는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다. 어쩌면 이 낯선 곳에도 한 줄기 빛은 있을지 모른다는 작은 희망이 생겼다. 며칠 뒤 차세대 AI 모델 개발 프로젝트의 세부 계획 공모가 시작되었다. 지우는 밤을 새워 자신의 아이디어를 더욱 구체화하고 실현 가능성을 입증할 데이터를 보강하여 제출했다. 최수연 역시 자신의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제출하며 팽팽한 경쟁 구도를 형성했다. 팀원들 사이에서는 지우의 기술적 깊이와 수연의 세련된 기획력 중 어느 것이 더 뛰어난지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다. 프레젠테이션 당일, 지우는 긴장했지만 차분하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설명했다. 복잡한 기술적 내용을 명료하게 전달하는 그녀의 모습에 몇몇 팀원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최수연은 발표 내내 지우를 날카로운 눈빛으로 쏘아보며 사소한 꼬투리를 잡으려 애썼다. 그녀는 발표 후 질의응답 시간에 교묘하게 지우의 약점을 파고들었다. 강지우 씨의 아이디어는 기술적으로는 훌륭할지 모르지만 우리 팀의 전체적인 이미지와는 좀 맞지 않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대외적으로 우리 팀을 대표하는 프로젝트가 될 텐데 좀 더 세련되고 대중적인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녀의 말은 표면적으로는 팀을 걱정하는 듯했지만 그 속에는 지우의 외모가 팀의 이미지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악의적인 암시가 담겨 있었다. 팀장은 잠시 고민하는 듯하더니 결국 최수연의 손을 들어주었다. 두 분 아이디어 모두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대외적인 주목도가 높은 만큼 최수연 씨의 기획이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강지우 씨는 최수연 씨를 도와 기술적인 부분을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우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또다시 이미지라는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힌 기분이었다. 박서준이 안타까운 눈빛으로 지우를 바라보았지만 그녀는 애써 덤덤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그날 이후 지우는 최수연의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다.
하지만 최수연은 지우에게 핵심적인 업무는 맡기지 않고 단순 데이터 정리나 버그 테스트 같은 잡무만을 지시했다. 마치 지우의 능력을 무시하는 듯한 처사였다. 심지어 중요한 클라이언트와의 미팅에는 지우 씨는 기술 지원만 뒤에서 해주면 돼요. 클라이언트 분들이 불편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라며 의도적으로 배제했다. 검은 피부와 비만한 체형이 클라이언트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다는 말은 지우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회식 자리에서의 차별은 더욱 노골적이었다. 술에 취한 한 상사는 지우를 향해 강지우 씨는 아프리카에서 왔나? 피부가 아주 건강해 보이네. 하하. 근데 다이어트는 좀 해야겠어. 우리 회사 대표 모델 되려면 말이야. 라며 아무렇지 않게 외모를 평가했다. 주변 사람들은 어색하게 웃거나 못 들은 척했지만 최수연은 입가에 조소를 머금은 채 그 모습을 즐기는 듯했다. 지우는 터져 나오려는 분노를 꾹꾹 누르며 화장실로 달려가 숨죽여 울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지? 내 실력은 아무것도 아닌 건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사내 익명 게시판에는 알파 AI팀 뚱뚱한 흑인 개발자, 보는 눈이 다 불편하다. 저런 사람 때문에 팀 전체 이미지가 나빠진다. 능력은 있는 거냐? 아니면 외국인 특혜냐? 같은 악의적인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댓글에는 더욱 심한 인신공격과 조롱이 이어졌다. 지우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마치 온 세상이 자신에게 등을 돌린 것 같았다. 그녀는 박서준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이 사실을 알렸다. 박서준은 격분했다. 이건 명백한 사이버 불링이에요. 내가 당장 증거 수집해서 신고할게요. 지우 씨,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요. 내가 있잖아요. 그는 진심으로 지우를 걱정했고 익명 게시판 운영팀에 해당 글 삭제와 작성자 IP 추적을 요청했다. 하지만 회사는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다. 익명 게시판이라 작성자 추적은 어렵습니다. 일단 문제되는 글은 삭제 조치하겠습니다. 지우는 또 한 번 절망했다. 거대한 벽 앞에서 혼자 싸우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지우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잡무 속에서도 최수연이 간과한 프로젝트의 치명적인 알고리즘 오류를 발견했다. 만약 이대로 프로젝트가 진행된다면 회사는 막대한 손실을 입을 수도 있는 심각한 문제였다. 지우는 밤을 새워 해결책을 연구했고 다음날 팀 회의에서 이 사실을 보고하며 자신이 개발한 수정안을 제시했다. 팀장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지우의 논리적인 설명과 구체적인 데이터에 결국 설득당했다. 최수연은 자신의 실수가 드러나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이내 표정을 바꾸고 지우의 공을 가로채려 했다. 아, 그거요? 저도 발견하고 수정하려던 참이었어요. 그래도 강지우 씨가 먼저 발견해서 다행이네요. 수고했어요.
지우는 어이가 없었지만 일단 프로젝트를 살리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프로젝트 마감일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팀 전체가 야근을 밥 먹듯 하며 막바지 작업에 열중했다. 지우 역시 자신이 맡은 모듈의 최종 점검에 심혈을 기울였다. 그런데 마감 하루 전 지우가 담당하던 핵심 모듈에서 갑자기 심각한 오류가 발생하며 전체 시스템이 다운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다. 팀은 발칵 뒤집혔고 모든 비난의 화살이 지우에게 쏟아졌다. 팀장은 격노하며 강지우 씨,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당신 때문에 프로젝트 전체를 망치게 생겼어요. 라고 소리쳤다. 최수연은 옆에서 그러게 제가 처음부터 불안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지우 씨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는 게 아니었어요. 라며 기름을 부었다. 지우는 눈앞이 캄캄했다. 분명 완벽하게 테스트를 마쳤던 모듈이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실수했을 리 없었다. 하지만 당장 시스템은 멈춰섰고 모든 정황은 그녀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었다. 그녀는 절망감에 휩싸였다. 결국 이렇게 끝나는 건가? 내 모든 노력은 물거품이 되는 건가? 그때 박서준이 지우의 어깨를 잡았다. 지우 씨, 정신 차려요. 당신이 그럴 리 없다는 거 내가 제일 잘 알아요. 이건 분명 뭔가 잘못된 거예요. 다시 한번 침착하게 원인을 찾아봐요. 서준의 흔들림 없는 믿음에 지우는 가까스로 정신을 차렸다. 그녀는 눈물을 삼키고 다시 모니터 앞에 앉았다. 밤을 꼬박 새우며 로그 기록을 분석하고 코드를 한 줄 한 줄 되짚어갔다. 박서준도 그녀의 곁을 지키며 함께 밤을 지새웠다. 그리고 동이 틀 무렵 지우는 마침내 문제의 원인을 찾아냈다. 자신이 작성한 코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시스템에 접근하여 핵심 모듈에 악성 코드를 삽입했고 그 코드가 특정 시간에 시스템을 다운시키도록 설계되어 있었던 것이다. 이건 명백한 사보타주예요. 지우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다. 박서준도 경악을 금치 못했다. 누가 이런 짓을? 지우의 뇌리에는 한 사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최수연. 그녀는 직감했다. 자신의 성과를 질투하고 자신을 완전히 매장시키기 위해 최수연이 꾸민 짓이라는 것을. 하지만 심증만으로는 부족했다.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했다. 지우는 자신의 숨겨왔던 능력을 사용하기로 결심했다. 학창시절 따돌림에서 벗어나기 위해 혼자 컴퓨터에 매달리며 익혔던 천재적인 해킹 실력이었다. 그녀는 회사의 보안 시스템을 우회하여 악성 코드가 삽입된 경로와 접속 IP를 역추적하기 시작했다. 손가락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키보드를 두드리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다른 사람 같았다.
박서준은 숨을 죽인 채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몇 시간의 사투 끝에 지우는 마침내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냈다. 악성 코드는 외부 IP가 아닌 회사 내부망을 통해 접속된 특정 컴퓨터에서 삽입된 것이었다. 그리고 그 컴퓨터는 바로 최수연의 자리였다. 지우는 떨리는 손으로 증거 자료들을 정리했다. 이제 모든 진실을 밝힐 시간이었다. 다음 날 아침, 지우는 팀장과 회사 임원들이 모인 긴급 회의실로 들어섰다. 최수연은 마치 모든 것을 예상했다는 듯 여유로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지우는 침착하게 자신이 발견한 사실들을 보고하기 시작했다. 악성 코드의 존재, 그것이 의도적으로 삽입되었다는 정황, 그리고 그 출처가 최수연의 컴퓨터라는 것까지. 최수연은 당황한 기색 없이 반박했다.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내가 왜 그런 짓을 하겠어요? 강지우 씨, 자신의 실수를 덮으려고 엉뚱한 사람을 모함하는 건가요? 그녀의 뻔뻔한 태도에 지우는 분노가 치밀었지만 애써 냉정을 유지하며 준비한 증거 자료들을 화면에 띄웠다. 로그 기록, IP 접속 경로, 그리고 최수연의 컴퓨터 사용 패턴 분석까지. 결정적인 증거는 최수연의 개인 클라우드 계정에서 발견되었다. 지우가 역추적 과정에서 확보한 접속 기록을 토대로 박서준이 최수연의 업무용 노트북을 잠시 빌리는 척하며 해당 클라우드에 접속했고, 거기서 지우에 대한 인신공격성 비방글 초안과 함께 악성 코드의 초기 버전으로 보이는 파일들을 발견한 것이다. 파일 생성 날짜와 시간은 익명 게시판 글이 올라오기 직전, 그리고 시스템 오류가 발생하기 며칠 전과 정확히 일치했다. 모든 증거 앞에서 최수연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갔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했다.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다. 팀장은 착잡한 표정으로 최수연을 바라보았고 다른 임원들은 경악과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최수연의 완벽해 보였던 가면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추악한 질투심과 위선적인 모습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이다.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자 회사는 즉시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렸고 며칠 후 최수연에게는 중징계가 내려졌다. 그녀는 알파 AI팀에서 강제 퇴출되었고 회사 내에서의 평판은 바닥으로 떨어졌다. 한때 팀의 여신으로 불리던 그녀는 이제 동료들의 싸늘한 외면 속에 철저히 고립되었다. 강지우는 위기를 극복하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다. 그녀의 뛰어난 능력과 위기 대처 능력은 회사 전체에 알려졌고 팀 내에서뿐만 아니라 업계에서도 그 실력을 인정받게 되었다. 회사는 그녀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고 다음 핵심 프로젝트의 리더 자리를 제안했다. 오랫동안 그녀를 짓눌렀던 편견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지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지우의 마음은 마냥 기쁘지만 않았다. 승리감과 안도감 뒤편에는 여전히 씁쓸함이 남아있었다. 이번 사건은 해결되었지만 세상에 만연한 편견과 차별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현실적인 무게감이 그녀를 눌렀다. 그녀는 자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 또 다른 강지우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통해 변화를 만들기로 결심했다. 회사 내 차별금지 규정 강화를 건의하고 소수자 인권 보호를 위한 사내 모임 결성을 주도했다. 때로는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다른 이들에게 용기를 주기도 했다. 우리의 피부색이나 외모가 우리의 가치를 결정하도록 내버려두지 마세요. 우리의 능력과 진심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전보다 더 큰 힘과 울림이 담겨 있었다. 박서준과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그는 언제나처럼 지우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었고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했다. 지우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몇 달 후 강지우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리더로서 팀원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었다. 여전히 검은 피부와 풍만한 체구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자신감으로 빛났고 목소리에는 확신이 넘쳤다. 그녀는 더 이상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았다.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녀의 뒷모습은 그 어떤 화려한 외모보다 아름답고 당당해 보였다. 세상의 편견이라는 거대한 폭풍우를 이겨낸 한 그루의 나무처럼 그녀는 더욱 단단하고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녀는 두렵지 않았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으니까. 강지우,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